힐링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는 ESG 투자자문 박정훈 상무님 모셨습니다. 상무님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네, 이번에 김현애 이사님 이렇게 소개해 주셔갖고 또 만나뵙게 됐는데, 저희는 한국 주식보다는 미국 주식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네. 어, 네, 맞습니다. 음, 아, 네.
네네, 미국에 대한 정보들 오늘 많이 이야기 부탁드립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아, 네네.
<laughs> 네.
먼저 어떤 일을 지금 해왔고 경력이 어떻게 되시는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한번 이야기를 길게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음,
<laughs> 네.
아, 네, 저는 지금 현재 이제 ESG 투자자문의 이제 상무로 지금 근무를 하고 있고요. 제가 지금 벌써 어느덧 뭐 빠른 시간이었는데 이제 2008년도에 이제 증권사 여의도에 이제 이 채권 쪽의 파트에 이제 합류를 하게 돼서 그 채권팀 이후에 지금 여러 부서들 돌면서 살다 보니까 어느 순간 제가 자문사 지금 상무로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특이한 게 제가 2008년도에 이제 일을 시작한 건데 그때도 딱 제가 증권사 들어오자마자 이제 서브프라임 그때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한 10여 년간의 이제 패턴을 보니까 항상 시장은 이제 위기도 있었지만 기회도 있고 계속 반복되는 시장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질문을 이제 몇 가지 제가 오늘 주신 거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거기에 경험해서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네. 지금 맞다. 금융 2008년이면 맞아요. 금융위기 때였는데 저는 사실 그때는 계좌만 만들고 투자를 안 했었거든요.
네, 맞아요. 네.
저는 당시 대학생이라 너무 어렸어갖고 그럼 그때부터도 투자를 하셨을 텐데, 아, 금융위기 때 주식 진짜 많이 빠졌어요.
네네. 네. 네.
그 분위기가 어느 정도였어요?
네. 저는 이제 이 업계를 못 다닌 줄 알았어요. 처음에 들어가자마자
아, <laughs> 들어가자마자 나 백수 되겠다.
아니 옆에 팀들이 사라지고 막 다 이렇게 정리되는 수준, 그 분위기가 그 정도로 안 좋았어요.
네네. 아, 와.
여의도가 그 당시에는 뭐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뭐 유명한 어떤 중국 펀드가 뭐 반토막으로 떨어지고 뭐 글로벌이 망하는 <laughs> 느낌으로 그때 가다 보니까 그 정도 분위기가 안 좋았어요.
아, 네네네. 아. 와, 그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증권사 이제 데스크나 팀 있잖아요.
네. 음. 네.
뭐 중국 펀드팀, 뭐 중국 뭐 물류, 뭐 중국 항만, 뭐 이런 식으로 중국 뭐 기술주, 뭐 미국도 이렇게 분리별로 다 있을 텐데, 와, 그런 팀들이 그냥 한 방에 없어진다고요?
네, 맞아요. 음. 네. 네, 사라졌어요.
아, 그러면 사실 맞아요.
네.
왜냐면 개인 투자자들은 내가 운용하고 있는 뭐 자산이 한 반토막 났다.
음. 네.
그럼 계속 물타기해서 달려가면 되는데, 운용사들이나 절대 그게 안 된다고 들어갔어요.
네. 그렇죠.
그죠? 손절 라인도 있고, 예를 들어서 자문사 같은 경우, 아, 야, 어디 자문 뭐 이번에 반토막 났다.
네. 네.
그러면 완전 존폐위기가 걸려 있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까지 그 좀 극단적으로 리스크를 좀 이렇게 피하기가 어렵다고.
네.
아, 금융위기 때 팀들이 없어지고 막 그랬었어요.
미국의 대형 금융사도 무너질 정도였으니까 당시에 뭐 국내사들은 뭐 일단은 벌써 일단 어쩔 수 없어 사람부터 정리하는 게 수순이었더라고요.
그랬으니까. 아, 그렇겠죠.
금융사는 정말 네, 칼 같아요. <laughs> 네.
와, 그런 거 생각하면 우리는 진짜 지금 안전하고 되게 좀 뭐랄까 감사하고 좀 편안한 시장에 지금 투자하고 있는 거네요.
음.
최고점이니까.
지금 그쵸. 지금 분위기는 그때랑은 많이 사뭇 다르죠. 뭐 그동안 부침도 있었지만 어느 정도 시장도 안정되고 그때 같은 위기는 아직 아니다 보니까 오면 안 되죠.
네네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본격적으로 질문 시작해 볼게요. 제가 금융위기 이야기 하셔갖고 제가 첫 질문을 갖고 와봤는데 이번에 원래 미국 주식이 8, 9, 10월이 약세장이잖아요.
네. 네. 네네. 네네.
그런데 8월 초에 그 경기 침체발 이슈 때문에 생각보다 너무 빠른 폭락이 왔었습니다.
음. 어. 네네.
제가 그 금융위기 이야기를 왜 들었냐면 저 개인적으로 <laughs> 태어나서 처음으로 패닉 셀이라는 걸 해봤어요.
음. 네네.
와, 진짜 무섭더라고요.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그 기술주에 좀 레버리지를 그 중심적으로 좀 극단적으로 좀 투자를 하고 있다 보니까 야, 하루에 20%씩 빠지니까 정확히 5거래일 만에 반토막이 넘어가더라고요.
네. 음. 네. 맞아요.
안 던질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예, 맞습니다.
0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좀 무서웠는데 이번에 그 8월 초 그 이런 폭락장처럼 이거 올 이제 뭐 4분기?
음. 음.
혹시 4분기에도 이런 상황이 혹시 또 올 수 있을지 어떻게 예상하시고 계세요?
음. 음. 참 그날이 이제 8월 5일이었죠.
네, 맞아요.
아마 국내 이제 8월 5일에서 그 장중에는 10% 마이너스 10% 이상 급락했던.
그 사이드카 걸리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네, 사이드카 뭐 서킷 브레이크 다 걸렸죠.
네네, 다 걸렸었어요.
네. 와, 네. 근데 그날 이제 기억이 나는 게 오전부터 느낌이 이상하다. 그 지난주부터 이제 미국이라든지 거기서 계속 뭐 느낌은 이상하다. 뭔가 계속 고용 뭐 이게 지수 이런 지표라든지 그게 안 좋게 나오고 시장도 움직임이 안 좋다고 느꼈는데 그날은 특이했어요. 오전부터 왜들 다 던지지? <laughs> 저희도 이제 계속 트레이딩을 하다 보니까 던지는데 이제 오후 돼도 그게 멈추지 않고 계속 쭉 빠져버렸던 거예요, 시장이.
네, 하고 계시죠. 그게 이렇게 빠졌죠.
네, 그 말씀하신 패닉 셀처럼.
네.
그게 보니까 결국 그 시장은 현재 이제 길게 보면 이제 본질적인 가치와 이런 걸 보고 이제 투자한 게 맞지만 그날의 가격 결정은 수급이었거든요. 결국 이제 국내에서 이제 좀 아쉬운 게 국내 시장이 특히 좀 취약해요. 이런 수급적인 요인이 외국인이 있고 기관이 있고 뭐 국내 개인 투자자가 있는데 뭐 미국은 뭐 시장이 그나마 넓으니까 이게 좀 이제 그것이 충격이 완화되고 그런 게 물량이 받쳐준 경우가 있는데 국내는 한번 던져보니 이걸 받아줄 수 있는 그런 체력, 기본 체력이 너무 약한 거예요.
그러니까.
좀 저도 좀 아쉬웠던 게 아, 우리나라가 이거밖에 안 됐나. <laughs> 그게 물론 다 그 뒤에 이제 반등이 일어나긴 했지만 그날 같은 경우 이제 상당히 힘들었던 날이거든요. 이제 물론 이제 주식하신 뭐 트레이더들이야지 개인 투자들도 상당히 어려운 날이었다 그날은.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날들이 계속 올 것이냐? 네, 올 수 있다. 대한민국은 올 수 있다는 게 그 말씀드렸던 좀 약간 취약한 국내 그런 수급 요인의 구조, 예, 그런 부분 때문에 충분히 나올 수 있는데 실제로 트레이딩하는 입장에서는 만약 그렇게 오전 같은 경우에 패닉 셀이 날 것 같아. 그럼 저희도 어쩔 수 없어요. 왜냐하면 포트폴리오를 계속 이제 시장에 맞추다 균형을 맞춰야 돼. 같이 그거를 맞추게 되거든요, 균형을.
그렇겠죠. 네.
근데 저희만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걸. 모든 기관들이 하고 있고, 그러니까 다 던지기 시작하면 가격이 그날은 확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놔두면 되잖아요. 다시 오를 텐데 놔둘 수가 없는데 불확실성이죠. 내일 어떻게 할지 알고.
만약에 그러니까 저희가 적립식 투자하니까 계속 매수해서 매수 단가를 평준화시킨 거죠.
네, 맞아요.
반대 그럴 때는 매도 단가를 평준화시켜야 돼요.
음, 음,
실제 이제 운용과 트레이딩 영역 쪽에서는 그걸 이제 계속 손절 라인을 맞추면서 이제 매도 평균가를 맞춰서 그것도 운용의 하나 전략이기 때문에 같이 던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안 팔리죠, 그때 또.
음,
그러다 보니까 그런 날이 좀 이제 실제 매니저라든지 트레이더는 상당히 어려운 날. 개인들도 아 이거 뭐야 하고 너무 힘든 날. 근데 그게 조금 아쉬운 거죠. 한번 이렇게 방향 그쪽으로 매도세로 치우쳐져 버리면 이게 너무 심한 거죠. 이런 것들이.
음.
네.
왜냐면 저는 이제 하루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어차피 지수 투자 위주로만 하다 보니까 뭐 그냥 한 달에 한 번 월급 받아서 생활비 다 쓰고 남으면 이제 그걸로 투자하고 그렇게 했었는데 와, 이게 하루하루 변동폭이 이렇게 내려가니까 이제 그 투자를 하기가 좀 겁나더라고요.
음. 네네. 음. 음. 네. 네네.
그때 저 이제 한 6일, 미국 기준으로 한 6거래일 7월에 계속 빠졌는데, 아, 야, 엄청 싸졌다 들어가고 들어가고 들어가는데 막 마이너스 막 60, 70이 돼가니까 이게 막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음. 네. 아, 네네.
레버리지 위주로 하다 보니까.
아.
그래서 이제 던졌었거든요.
음.
그렇지만 최근에 이제 다음 질문 또 이야기 해볼게요.
네.
미국에서 빅 컷 인하가 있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제 보험성 인하라는 이야기도 있고, 아직 그 물가를 완전히 잡지 않은 상태이다.
네.
또 어떤 사람들은 오히려 그 경기 침체 오기 전에 적당히 잘 했다라는 이야기 있는데 앞으로 이제 이 그 빅 컷 그리고 다음 또 이제 금리 인하 지금 이번에 요즘 뭐 다시 안 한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음. 네. 네, 맞아요.
미국 시장도 이렇게 참 들쭉날쭉한데 앞으로 다음 금리에 대한 상황들 이제 어떻게 보세요?
예. 네네. 일단 지금 이제 저희가 제 준비한 표 이따 보시면은 저희가 지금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아직 경기 침체 들진 않았거든요.
네.
지금 점점 그래프상 경기 침체로 진입을 하는 단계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경기 침체는 오지 않은 상황인데, 근데 아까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불확실성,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가장 리스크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고용지표가 좀 잘 나왔다 그러면 다시 또 호조세를 띠다가 좀 안 좋을 것 같아. 침체 진짜 왔어. 인플레이션 안 잡혀. 그럼 또 이제 이게 위기가 오고 계속 이런 시장의 수급 요인이 이런 이슈 때문에 eventually하게 계속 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앞으로는 이제 일단 최근에 또 오늘이 10월 22일인데 또 최근에 나온 거는 이제 이제는 금리 어떻게 보면 안 낮출 수도 있을 것 같아. 11월에 또 그런 얘기가 있죠. 왜? 고용지표가 호조로 나와서. 다만 이제 계속 장기적인 트렌드 보면은 지금 아직은 미국 경기 침체 들어가는 진입 중이기 때문에 결국에 금리를 계속 인하할 거예요. 하지만 그 시기가 언제 되고 어떻게 될지는 계속 이런 eventual적인 요소 때문에 계속 변동이 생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결국 미국 금리의 인하의 효과가 정말 시장에 반영돼서 시장에 좋아지려면 좀 상당한 시간이 필요할 거다. 그리고 그 과정은 좀 이렇게 변동성 커진 시장으로 보여질 것 같습니다. 네.
미국은 사실 우상향하는 안전한 시장이잖아요.
네. 네.
와, 그런데도 불구하고 뭐 예를 들어서 최근에 그 일주일에 한 번씩 발표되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처럼 지표 하나에 <laughs> 완전 갑자기 상승장으로 갔다가 하락장으로 갔다가 그 대응이 되게 불가능한 수준이더라고요.
네. 네. 네.
많이 어려워져서 이제 제가 그 얘기를 여쭤봤어요.
네네. 그래서 같은 요인인 게 바로 이제 결국 우리가 이제 시장이 어떻게 될지 안다면 그건 위험하지 않아요. 떨어지면 떨어질 거에 베팅하면 되고 오를 거면 오를 거에 베팅하면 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 이 분위기에 투자자들의 수급의 심리가 계속 오락가락 하는 거죠. 그래서 오락가락 하다 보니까 계속 이제 변동폭도 클 수밖에 없고 그래서 이제 조금 호흡을 좀 길게 가져가신 투자를 하시는 게 조금 편하실 수 있고요. 단기적으로 대응하시면 너무 좀 어려운 시장이다, 진입하고 있다. 특히나 이제 11월 되면 한 번 더 FOMC 회의가 한 번 더 있고 그 전에 미국 대선도 있거든요. 그럼 이런 이슈들이 또 어떻게 반영될지 또 나온 거에 따라서 투자자의 또 흐름이 바뀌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는 한번 유념하고 좀 진입을 하셔야 될 거예요. 네.
저는 또 궁금한 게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파월이 5.5에서 0.25도 아니고 0.5로 두 단계를 내렸잖아요. 또 갑자기 또 깜짝으로 인하를 했는데 이렇게 하면 또 쭉쭉쭉 내려갈 것 같은데 이번에 또 얘기가 아 이제 금리 인하 안 한다.
네. 네.
<laughs> 한번 멈춘다 뭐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이런 그 금리 정책에 관한 게 이렇게 극단적으로 변할 수도 있는 거지. 혹시 어떤 의견 갖고 계세요?
결국 미국 연준은 목표는 결국 두 가지 이제 금리 조정을 통해서 금리 이 균형을 통해서 미국의 인플레이션을 잡는 거, 또 하나는 이제 미국 또 이제 미국 고용 경제 지표를 이제 계속 경제학적으로 계속 그걸 조정하기 위한 인위적 수단이에요. 금리를 조정함으로써. 네. 그걸 조정하려고 하는데 그것들이 계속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이제 미국 파월 의장 얘기 계속 이제 거기에 문장 하나에 따라서 무슨 의도다, 의도에 따라서 시장은 그거를 해석을 하고 거기 시장은 움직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에 이제 계속 의존도가 심해지는 거죠. 그래서 미국 이런 고용 지표라든지 지표에 대한 부분들 발표, 뭐 실업수당부터 해서 뭐 이제 취업자 수 뭐 이런 그런 발표들을 통해서 계속 이것들이 시장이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